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랜드뷰 공인중개사 사무소 안재준 소장입니다. 본 매물은 2차선에 접하고 623번 지방도 그리고 70번 지방도와 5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양호합니다. 아산을 관통하는 서부 내륙 고속도로의 신창나들목 신설을 2024년 4월 확정을 했는데요. 본 매물과 5분 정도 떨어진 가내리의 신창나들목이 신설됩니다. 그러면 신창도고 등 아산 서부권의 접근성이 아주 양호해지는데요. 서부 내륙고속도로의 개통과 신창나들목의 신설 위치 그리고 본 매물에 대해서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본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북향 그리고 이쪽이 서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데요. 가로 43m, 세로 15m 폭의 모양이 되었고요. 현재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평평한 지형입니다. 그리고 진입로는 2차선 도로에 이렇게 접해 있는데요. 2차선 이 도로와 현황상 도로와 여기까지가 2차선 도로가 되겠고요. 2차선 도로와 요 본 매물 사이가 3m 가량 폭이 이렇게 있는데요. 본 매물과 도로 사이에 요 폭이 3m 정도 가량 되는데요. 이곳은 전입니다. 지목이. 본 매물과 도로 사이에 전이 있다고 해서 이것을 맹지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시유지가 되겠는데요. 진입로를 만들겠다고 점용을 하겠다고 점용 허가를 신청하게 되면 시에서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인허가를 내줍니다. 점용 허가를 내주지 않아서 이 땅을 개발하지 못한다면 국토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특별한 일 없으면 점용 허가를 내줍니다. 다만 진출입로 6m 정도는 인허가는 거의 내주는데요. 나머지 부분 여기서 여기까지 또 진입로를 뺀 나머지 이런 부분들까지 점용허가를 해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시청 담당자와 협의를 해볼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만 된다 하면 3m 폭을 넓게 그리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서향으로 촬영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남향으로 촬영한 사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것은 동향으로 촬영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현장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도로 앞에 보이는 매물이 본 매물이 되겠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트랙터를 쳐놓은 곳과 이 풀이 난 곳, 요 사이가 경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경계가 되겠고요. 다음은 지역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본 매물이 되겠는데요. 지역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 서부 내륙 고속도로의 개통 시기, 신창 나들목이 어딘지 한번 확인해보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어디로 지나가느냐면은요, 지금 이렇게 희미하지만 아마 보이시죠? 이렇게 지나가는 것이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나가는 이 도로는 70번 지방도가 되겠고요. 그럼 70번 지방도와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이렇게 교차를 하게 됩니다. 이곳에 신창 나들목이 생깁니다. 신창 나들목이 생기는 곳이 가내리가 되겠습니다. 서부 수도권에서 서부 내륙고속도로를 타고 이렇게 내려와서 신창 IC에서 빠져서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본 매물까지 진입하는 데는 이곳 신창 IC에서 본 매물까지는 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동안 아산의 서부권역이 많이 발전하지 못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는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접근성이 아주 양호해졌습니다. 아산시를 기준으로 해서 동부권역, 즉 아산과 천안 접경지대 은봉, 탕정, 배방은 양쪽에서 밀려오는 개발 압력으로 인해서 개발이 많이 진행이 됐는데요. 땅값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반대로 아산의 서부권역은 개발이 안 됐고요. 그만큼 땅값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서부 내륙 고속도로도 생겨서 신창 나들목이 생기고 인주 IC가 생깁니다. 접근성이 좋아졌고요. 땅값도 싸고요. 이제는 아산 서부권역이 발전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것입니다. 이곳이 되겠습니다. 선장그린 컴플렉스 일반 산업단지가 28만 5천 평이 저번 달에 확정 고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창 일반 산업단지가 들어오는데요. 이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이 신창 일반 산업단지가 들어오는데 14만 평이 됩니다. 이것은 2023년 12월 달에 확정 고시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두 개의 산업단지가 벌써 확정이 됐고요. 이것 외에도 이쪽은 서부권역은 이제 산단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개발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본 매물의 지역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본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설명드린 남북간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이렇게 공사 중에 있고요. 올해 개통을 합니다. 그리고 70번 지방도와 교차하는 이곳 신창 나들목이 신설 확정이 되었고요. 수도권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IC에서 빠져서 이렇게 본 매물까지 오는 데는 5분이 안 걸릴 겁니다. 거리가 1.8km니까요. 2차선 도로고요. 그러니까 5분이면 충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도로가 이제 623번 지방도가 되겠는데요. 250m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3분이면 충분할 것 같고요. 이것은 선장그린 컴플렉스 일반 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2027년도 준공 예정입니다. 그리고 신창 일반산업단지가 2026년도까지 되어 있는데요. 좀 촉박하기는 합니다만 계획상으로는 2026년도 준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본 매물이 되겠는데요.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이렇게 개통이 되면 이 서부 내륙 고속도로를 진입하기 위해서 70번 도로, 이 도로를 많이 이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부 내륙 고속도로에 진입을 하려면 UIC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진입을 하려면 623번 도로를 타고 이렇게 갈까요? 아니겠죠? 여기서 이렇게 바로 진입을 하겠죠?
그래서 이 도로가 여기 있는 지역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타고 여기까지 오고 이 도로를 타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진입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 도로가 통행량이 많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본 매물 포함해서 이 도로 인근에는 입지가 좋아지겠습니다. 오늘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아산시 신창면 궁화리에 위치하는 생산관리지역의 전 528제곱미터 약 160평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1억 1,200만원, 평단가 70만원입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지방도와 인접하여 접근성이 양호합니다. 단독주택부지, 근린생활시설, 편의점 입지로 추천을 드리고요. 서부내륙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본 매물 앞 2차선 도로는 통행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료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